안녕하세요. 제모의사 고우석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의사 입장에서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되는지, 그 첫 번째 편으로 기계 선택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고려해서 기계를 선택해야 영구 제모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기계적인 측면에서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보려면 첫 번째, 적절한 파장이 필요합니다. 파장은 지금까지 연구된 여러 파장 중에서 충분한 자료가 쌓여 있는 것들은 칠백오십오 나노미터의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이거나 팔백에서 팔백십 나노미터의 파장을 갖고 있는 다이오드 레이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적절한 pulse duration, pulse duration이 필요합니다. Pulse duration은 대개는 이십에서 팔십 millisecond, millisecond는 천분의 일 초입니다. 의 정도의 시간 동안 레이저가 발사되어야 충분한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볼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고, 세 번째로는 중요한 부분인데 fluence, 단위 면적당 땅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충분해야 된다. 이게 충분하기 위해서는 파워가 올라가야 되는데, 파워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계적인 성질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제조 원가가 올라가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러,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한 에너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어, 강한 파워가 필요하고 그 결과물로 단위 면적당 에너지가 높아져야 됩니다. 네 번째는 적절한 spot size입니다. Spot size 개념은 면적, 레이저 빛이 나가는 면적인데, 이 spot size가 넓어지기만 하면 무조건 영구적인 제모 효과가 좋은 것이 아니라 spot size가 커짐에도 불구하고 fluence는 유지돼야 됩니다.
그래서 fluence가 유지되지 않는 범위, 않으면서도 spot size가 일방적으로 커지게 되면 효과에 영향을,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spot size도 키워지고 fluence도 높아지려면 결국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파워, 즉 와트, peak power라고 하는데 이 와트가 높아져야 되는 선결 문제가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냉각 장치가 충분해야 됩니다. 피부 냉각 장치는 지난번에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접촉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스를 분사하는 방법, 냉각 가스를, 그 다음에 찬 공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다 사용할 수 있지만 특히 접촉형 중에서 피부 냉각 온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영어로 contact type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이 영구 제모를 하기 위해서는 더 좋은 조건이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기 편리한, 시술받는 환자들이 편하기도 하고 통증도 적게 발생할 수도 있고 시술 시간도 짧아지고 등등 여러 가지 편리성을 위주로 생각한다면 가스나 찬 공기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영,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보기 위한 기계적 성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보기 위한 기계적 성질, 즉 레이저 성질, 레이저의 스펙이 가져야 될 기초 조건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 이외에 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의사나 환자분이 노력해야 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는 이 기계적인 성질 이외에 다른 어떤 조건들이 맞아야 영구적으로 털이 잘 뽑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